소문이 잘못 났습니다. 저는 시간이 많은 사람인데 모시기 힘든 사람이 아니고 우리 늘 남선교회를 위해서 애쓰시는 여러분들 수고에 대해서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번 저희 교회에서 모였을 때 제가 자리를 비워서 대단히 결례를 범하게 되었고 또 죄송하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성지교회 귀한 찬양대 너무너무 은혜스러웠습니다. 찬양 은혜스럽게 잘 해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어느 남편이 부인에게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여보, 당신은 나의 로또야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부인이 깜짝 놀라서 왜 그래? 그랬더니 한 번도 안 맞았어 그런 얘기를 했다고 그럽니다. 참 잘 맞는다는 게 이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마음이 맞고 시간이 맞고 또 모든 것들을 또 맞춘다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은 아닙니다. 어느 학교에서 선생님이 엄청 화가 났습니다. 그랬더니 한 여학생이 얘기하기를, 선생님, 제 얼굴을 봐서라도 화를 내지 마세요. 선생님이 얘기합니다. 네 얼굴 때문에 화난 거야. <laughs> 이 정도 웃기는 얘기 하는데도 안 웃는 분은 뭡니까? 그 정도로 우리는 우리 자신을 잘 모를 때가 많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우리는 하나님의 다 종입니다. 하나님의 종. 지금도 그렇고 앞으로도 그렇고 또 죽는 순간까지 하나님의 종으로 살다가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야 됩니다. 근데 우리가 잘못 생각하면 조금 기도 좀 하고 봉사하고 또 나름대로 은혜와 은사를 받으면 하나님의 종이 아니고 마치 하나님인 것처럼 착각해서 타락하고 교만한 그런 경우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아무리 경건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종입니다. 또한 우리는 사람이지 또 짐승은 아닙니다. 가끔가다 사람이 사람답지 살지 못하게 살 때 종종 그런 얘기합니다. 아, 저 사람은 개만도 못해. 아주 개가 그 얘기를 제일 싫어한다고 그럽니다. 우리를 왜 저런 사람들에게 비교하나.
우리는 개만도 못한 짐승과 같은 또 그런 사람이 되어서도 안 되겠고, 또 마치 우리가 하나님인 것처럼 또 착각을 해서도 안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종으로서 귀한 사명 잘 감당하다가 언젠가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 하나님의 종으로 하나님 앞에 당당히 서는 우리 모든 성도들과 또 우리 남선교회 회원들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이런 종의 의식을 갖기 위해서는, 또 하나님의 훌륭한 종으로서 사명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는 첫째는 은혜 의식이 있어야 돼요. 은혜 의식. 우리의 모든 것들이 다 은혜입니다. 지금까지 산 것도 은혜고, 여기 있는 것도 은혜고, 또 성지교회까지 올 수 있는 것도 은혜입니다. 또 목사의 입장에서 볼 때 설교할 수 있는 것도 은혜고, 은혜 아닌 것이 없습니다. 사도 바울이 나의 모든 것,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다 얘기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은혜 아닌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어떤 가정의 딸이 엄마에게 얘기합니다. 엄마, 아빠는 정말 못됐어. 말도 함부로 하고 신경질도 잘 내고 때때로는 때리기도 하고 인격도 부족하고 신앙도 없고 정말 아빠는 못됐어. 그랬어요. 그 얘기를 들은 어머니가 얘기합니다. 그런 소리 하지 말아라. 아빠는 그런 사람이 아니야. 네가 몰라서 그래. 알고 보면 아빠는 더 나쁜 놈이다. 그랬어요. 네가 몰라서 그래. 알고 보면 더 나쁜 놈이다. 이 얘기를 들을 때 좀 가책이 되지 않습니까? 사실 우리는 남이 알고 있는 것보다 더 나쁜 놈입니다. 어쩌면 열 배, 백 배, 천 배 더 나쁩니다. 뭐 이 정도밖에 알려지지 않아서 우리가 그래도 신앙생활하고 뭐 목사님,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 뭐 이렇게 하지, 우리의 모든 것들이 다 드러나게 된다면, 우리의 모든 것들을 다른 사람들이 다 알게 됐다면 정말 우리는 이 자리에 나올 수도 없고 하나님 앞에 머리를 들 수도 없습니다.
거룩했던 에스라가 하나님, 내 죄가 내 발등에서 내 머리 하늘을 뒤엎을 정도로 내 죄가 많아서 내가 하나님 앞에 얼굴을 들 수 없습니다라고 에스라가 회개 기도를 드렸던 것처럼 우리는 말로 다 할 수 없는, 정말 회개를 해도 매일매일 할 수밖에 없는 이러한 죄인들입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알 때 하나님의 은혜가 아닌 것이 없습니다. 그래도 하나님이니까 지금까지 참아주고 우리를 사용하시고 또 우리를 들어서 써주시는 것이지, 하나님이 아니면 우리가 갈 수 있는 것도 없고 우리가 처해 있을 수 있는 위치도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만큼 일하고 섬기고 봉사하고 충성하는 것은 뭐 우리가 의롭다든지 거룩하다든지 능력 있고 경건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아심에도 불구하고 용서하시고 기다려주시고 참으시는 그 하나님의 큰 은혜, 이 은혜가 아니면은 우리는 한순간도 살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나름대로 최선을 다했습니다. 믿고 기도하고 봉사하고 충성했습니다. 때때로 우리는 착각 속에 살 때가 많이 있습니다. 내 공로, 공로의식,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이만큼 일했다고 공로의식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공로의식을 가지면 교만해집니다. 우리는 공로의식을 다 버리고 은혜의식으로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혜는 형용할 수가 없도다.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은혜로다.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셨기 때문에 내 생명 다할 때까지 믿고 기도하고 봉사하고 충성하는 하나님의 종이 되어야 됐다고 결단하는 은혜의식으로 철저하게 은혜의식으로 충만한 우리 모든 남선교회 회원들과 또 성지교회 성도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충성의식이 있어야 됩니다. 종은 일하는 사람입니다. 집에서도 일하고 밖에 나가서도 일합니다. 논에서도 일하고 밭에서도 일하고 또 들에서 일하고 집에 들어왔다고 쉬는 것 아닙니다. 집에 들어와서도 또 일해야 되고 또 주인의 수종을 끝까지 들어야 됩니다. 그렇게 일했다고 해서 어떤 보상과 상급이 있는 것도 아닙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일하는 사람입니다.
집에서 일했기 때문에 밖에서 일하지 못하겠다 그러면 그는 종의 자격을 상실하게 됩니다. 또 밖에서 일했기 때문에 집에 들어와서 일하지 못하겠다 하게 된다면 그는 쫓겨나든지 매를 맞게 될 겁니다. 어디서든지 늘 항상 일하는 사람, 이 사람이 바로 종의 모습입니다. 충성이라고 하는 것은 내 시간과 환경에 관계없이 하나님 앞에 늘 일하는 겁니다. 젊은 날 일했기 때문에 나이가 들어서 일하지 않겠다. 또 나는 이런 일을 했기 때문에 다른 일은 하지 않겠다. 그런 사람들은 종의 의식이 없는 사람입니다. 충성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어디서 어떤 일을 시키든지 예, 예만 있는 겁니다. 예라고 순종하고 충성을 해야 됩니다. 어느 시골에서 불이 났습니다. 외양간 불이 났는데 불이 났을 때 소를 끌어낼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뭐 잡아당겨도 소가 나오질 않습니다. 불이 났을 때 외양간으로부터 소를 끌어내는 방법은 소의 밥통을 엎어버리는 겁니다. 소의 여물통, 이 밥통을 엎어버리면 소가 생각합니다. 야, 여기서는 더 이상 먹을 것이 없구나. 여기서는 다 끝났다. 내 여물통, 밥통을 뒤엎다니 여기서는 끝났다. 그래서 여물통, 밥통을 뒤엎게 되면 소는 순순히 끌려 나온다고 그럽니다. 때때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시되 우리가 고집을 부릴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인생의 밥통, 명예 때문에, 아니면은 또 이런저런 또 세상적인 일 때문에 나는 주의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내가 거기서 나올 수가 없습니다. 라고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여물통, 밥통을 뒤집어 엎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끌어내어 하나님의 일꾼으로 또 하나님의 자녀로 사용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옛날 부목사 때 어떤 분이 꽤 고위직이, 고위직에 있었습니다. 안수 집사인데 교회를 잘 나오다가 안 나오십니다. 그래서 집사님, 아니, 교회 잘 나오셔야지요 그랬더니 그분이 하는 얘기가, 목사님, 내가 그동안 교회에서 기도하던 모든 것들이 한순간에 다 이루어졌습니다. 제가 요즘에는 주말마다 높은 사람들과 더불어서 골프를 합니다. 옛날 교회 다니면서 건강 달라고, 사업 잘 되게 해달라고, 그리고 모든 일 형통하게 해달라고 그랬는데, 내가 높은 사람들과 관련된 사람들과 주말에 골프장에 가서 골프를 하니까 푸른 잔디를 보니까 건강이 다 회복이 되었습니다. 가서 이런 사람 저런 사람 만나면서 또 사업이 잘 되었습니다. 인간관계도 좋아졌고 사업도 잘 되고 건강도 좋고 마음의 스트레스도 없고, 그동안 내가 교회에서 기도했던 모든 것들이 골프장에 나가니까 한순간에 다 해결이 되었습니다. 저는 더 이상 교회 나갈 시간이 없습니다. 옛날에 이 집사가 아닙니다. 그랬어요. 그 후로 얼마 안 돼서 그분이 골프장에서 골프를 하다가 옆 사람이 휘두른 골프대에 맞아서 세브란스에 입원을 해서 몇 번씩 수술을 하고 많이 좋아졌습니다. 그때 제가 심방을 갔을 때 그분이 그런 얘기했습니다. 목사님, 제가 한 방 맞고 정신 차렸습니다. 한 방 맞아보니까 이제야 제 정신이 돌아왔습니다. 이제는 하나님 앞에 교회에 잘 나가겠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정신을 차리고 또 신앙생활, 교회생활 잘해서 나중에는 장로님으로 시무하시다가 지금은 은퇴를 하셨습니다. 사람이 어떤 상황 속에서는 봉사하고 충성을 하다가 시간이 바뀌고 상황이 바뀌고 위치가 바뀌면 봉사하고 충성하는 것을 또 거절하는 이런 경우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젊었을 때 봉사하다가 나이 들어서 포기하는 사람이 있고, 가난했을 때는 신앙생활 잘하다가 먹고 살만하니까 봉사하는 것을 포기하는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병들었을 때 기도하고 섬기고 겸손하고 충성했는데 건강이 회복이 되니까 이제는 시간도 없다. 이제는 여기저기 나를 부르는 곳이 많다. 그래서 봉사, 충성하는 것을 거절하는 그런 경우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충성이라고 하는 것은 기쁘든 슬프든 바쁘든 한가하든 관계없이 어떤 조건에서도 하나님 앞에 충성하는 것, 이것이 바로 충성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한결같이 봉사하고 충성했던 것처럼 우리의 삶과 상황이 어떻게 바뀌고 변화되든지 언제든지 하나님 말씀하시는 그 일에 대해서 변함없이 충성하는 충성의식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기는 귀한 종들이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 우리는 상승의식을 가져야 됩니다. 상승의식. 내가 좀 더 하나님의 일을 잘해야 되겠다.
어제와 같은 종이 아니라 오늘은 좀 새로워져야 되겠다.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어제 하던 대로 오늘 하고 오늘 하던 대로 내일 하게 되면 본인의 발전이 없으면 본인이 가장 힘듭니다. 저는 종종 우리 부목사님들에게 그런 얘기를 합니다. 내가 얘기하지 않아도 열심히 하라고. 적당히 하면 누가 제일 힘드냐면 본인이 제일 힘들고, 적당히 하면 누가 손해보냐면 본인이 제일 손해본다. 심방을 하든 기도를 하든 연구를 하든 설교를 하든 무엇을 하든지 적당히 하지 말라고. 적당히 하면 목사님이 제일 불행합니다. 목사님 당신이 제일 힘들고 어렵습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여러 가지 목회도 힘들게 될 것입니다. 적당히 하지 말라. 저는 이제 그런 얘기를 종종 하게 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또 봉사하면서 적당히 되는 대로 하게 되면 본인이 제일 힘들고, 뭐 다른 사람도 힘들고 하나님도 힘이 들겠지만은 가장 힘든 사람은 본인이 가장 힘듭니다. 적당히 할 때 기쁨도 감동도 감격도 없습니다. 기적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나는 어제와 같은 봉사를 하지 않겠다. 오늘은 어제보다 더 나은 봉사, 섬김, 충성을 하겠다 라고 하게 된다면 그 마음에 뜨거운 마음이 생기게 될 것이고, 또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아이디어도 주실 것이고 필요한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더하여 주실 겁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봉사하고 충성하셨지만 남은 생에 그럭저럭 되는 대로 적당히 아니라 내 남은 생애가 이제 그렇게 길지 않기 때문에 남은 생에 정말 하나님을 위해서 나 자신을 불태워서 하나님 앞에 봉사 충성하겠다라고 결단하게 되면 나 자신이 은혜 받고 나 자신이 달라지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놀라운 기적과 기사를 반드시 내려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얘기지만 독수리가 땅에 가까이 내려오게 되면 참새가 그렇게 덤빈대요. 한번 붙자고, 한번 싸우자고. 근데 뭐 여러분들이 아시지만은 독수리와 참새는 싸움의 대상이 아닙니다. 싸우면 독수리는 백 번 다 이깁니다. 근데 독수리는 참새와 싸우지 않고 이기는 방법을 선택하는데 그것은 독수리가 높이 올라가는 거예요. 높이 올라가면 참새가 따라 올라갑니다. 따라 올라가다 보면 날개 쭉지가 아픕니다. 따라 올라가다 보면 숨이 찹니다. 따라 올라가다 보면 고소공포증, 내가 여기까지 왜 올라왔나 아찔해서 참새는 내려옵니다.
날개죽지가 아프고 호흡이 차고 숨이 차고 그리고 고소 공포증으로 인해서 참새는 내려옵니다. 그러면 독수리는 싸우지 않고 이깁니다. 이 세상에 싸워서 이기는 것은 없습니다. 싸우면 다 지는 겁니다. 가정에서도 싸우면 다 집니다. 싸우면 모든 것들이 다 깨집니다. 얼굴도 깨지고 가정도 깨지고 월부로 사온 티비도 깨지고 기도도 깨지고 나만 아는 것 아무것도 없습니다. 교회에서 싸우면 모든 사람들은 다 지는 겁니다. 교회에서 싸워서 이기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싸우다 보면 계속 싸워야 됩니다. 모든 것들이 다 싸움거리가 됩니다. 그리고 싸우다 보면 싸움꾼만 남습니다. 싸우다 보면 쓸만한 좋은 교인들은 어디론가 다 사라져 버렸습니다. 싸우다가 보니까 정신 차려보니까 주위에 있던 사람들은 한 사람 두 사람 다 나가버렸습니다. 아, 여기 내가 있을 곳이 못 되는구나. 그래서 계속 싸우게 되고 싸움꾼만 남는 그러한 교회, 그러한 기관, 그러한 단체를 많이 보게 됩니다. 싸우면 모든 사람들을 다 잃어버립니다. 싸우면 해야 할 것을 하지 못합니다. 오늘날 많은 가정이, 많은 교회가 싸워서는 안 될 그런 상황에서 싸우고 다투다가 해야 할 것은 전혀 하지 못하고 하지 말아야 될 것만 하다가 하나님 앞에 가고, 그리고 좋은 사람들을 세상으로 많이 잃어버리는 이런 경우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다윗이 골리앗과 싸우러 나갈 때 다윗을 가장 멸시하고 경멸했던 사람은 다른 사람이 아니라 다윗의 큰형, 장형 엘리압이었습니다. 엘리압. 다윗의 큰형이 다윗을 제일 힘들게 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자기 형과 싸우지 않았습니다. 다윗의 싸움의 대상은 엘리압이 아니라 골리앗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만일 다윗이 잘못 착각해서 엘리압과 싸웠다면 그는 골리앗과 싸울 수도 없고 골리앗과 싸운다 할지라도 결코 이길 수 없었을 겁니다. 맏형, 장형, 엘리압이 그렇게 힘들고 어렵겠지만 다윗은 나의 싸움의 대상은 엘리압이 아니라 골리앗이다. 나아가서 골리앗과 싸웠을 때 그는 큰 승리를 거두게 되었고 이스라엘의 이대 왕이 되었습니다. 오늘 교회 안에 이런저런 일을 보게 되면 골리앗과 싸움은 없이 대부분이 엘리압과 싸우는 겁니다.
형과 동생의 싸움입니다. 한국 교회, 교, 교계를 보고 또 수많은 교회를 보면 골리앗과는 한 번도 싸워보지도 못하고 엘리압과 싸우다가 다 주저앉는 것. 교회 안에 교인들끼리 교계 안에 이런저런 싸움이 있지만은 골리앗과의 싸움은 거의 없고 구십 퍼센트 이상은 엘리압과 싸우는 겁니다. 싸우다가 지치고 피 흘리고 쓰러집니다. 그래서 죄와는 세상과는 사탄과는 한 번도 싸워보지 못하고 성도들끼리 싸우다가 자멸하는 경우들을 종종 보게 됩니다. 이제 우리는 독수리 날개치며 올라가듯이 높이 올라가야 됩니다. 상승의식, 내가 이 자리에 머물러 있진 않겠다. 내가 좀 잘해야 되겠다. 높이 올라가야 됩니다. 독수리가 참새와 싸우지 아니하고 높이 올라갔던 것처럼 오늘 우리의 인격이 높아져야 되고, 우리의 언어가 높아져야 되고, 우리의 기도가 높아져야 되고, 우리의 봉사와 섬김이 높아져야 됩니다. 낮은 곳에 있고 위치가 비슷하면 언제든지 늘 싸웁니다. 늘 부딪힙니다. 그러나 독수리가 참새가 따라올 수 없을 정도로 높이 올라갈 때 더 이상 싸움의 대상이 될 수 없는 것처럼 우리의 삶도 인격도 신앙도 경건도 우리는 더 높이 상승할 때 하나님께서 존귀하게 사용하시는 귀한 일꾼이 될 수가 있습니다. 늘 교회와 하나님의 나라와 또 남선교회를 위해서 애쓰시는 귀한 여러분들, 오늘 주신 말씀처럼 우리는 은혜 의식으로, 또 우리는 충성 의식으로, 그리고 우리는 상승 의식으로 하나님 앞에 충성을 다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 마음에 합당한 귀한 종으로서 사역을 잘 감당하는 우리 모든 남선교회와 그리고 성지교회의 모든 성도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종으로 삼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끝까지 충성해서 잘했다 칭찬받는 하나님의 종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